아, 이게 또 뭔 일이야. 또 어제는 또 존나 좋은 호텔에서 자고 또 오늘은 여기 불, 아, village라 그래야 되겠지? 풀 villa에서 어제 또, 아, 또 여기 또, 어, 어떻게 온라인으로 아시게 된 사장님인데 여기 pool villa가 이제 며칠 후까지는 손님이 없다고 그냥 묵어도 된다고 얘기하셔갖고 여기 오늘 또 호- pool villa에서 묵었지. 어제 잠방. 여기가 내가 지금 자고 있는 pool villa. 방이 네 개, 한 네 명, 다섯 명까지도 묵을 수 있는 공간이지. 여기 보면은 일상용품도 팔고 계시고 햇반이나 뭐 재밌는 거는 비키니도 팔고 계시네. 혹시라도 뭐 여자분들이 오시거나 아니면 <laughs> 아가씨들 데리고 왔을 때 비키니 수영장이 있으니까 여기서 수영하라고 파시는 거예요. 풀 villa니까 뭐 당연히 조리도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그리고 조금 작기는 하지만 수영장도 있고. 아, 어제 어제 너무 달렸더니 아, 빠따이 얘네 말로 그냥 뻗어버렸네. 여기 현지 local 시장인데 Walking Street하고 좀 떨어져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레드호스 티셔츠 있네. 아, 이거 입질 오는데 이거.
이거 예전에 그
싼미구에. 확실히 여기는 Walking Street에 떨어진 데라 한적하니 조용하네. 자, 어두워졌으니 또 시내로 나가볼까? 과연 필리핀인가 한국인가? 아, 여기 프렌즈십이라고 여기는 한인타운 같은 데인데 한국이라 그래도 믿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길 또 많이 오는 거고. 솔직히 영어나 필리핀만 안 써도 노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오늘은, 오늘은 우리 형님과 막창을 구워 먹기로 해가지고 어떻게 된 게 한국보다 더 잘 먹어. 아, 우리 형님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뒷모습만 찍는다. 어, 현지인들 엄청 많아. 길 하나 사이에 두고 저쪽은 직업 여성들이 좀 많고 이쪽은 와, 현지인들. 아, 지금 마침 퇴근 시간이라 또 사람들 엄청 많네. 아, 이 도시는 밤이 되면 활기차죠. 밤이 되면 오히려 더 사람도 많아지고 퇴근하고 집에들 돌아가느라고 아, 저걸 타고 가야 되니 또 얼마나 피곤하겠어. 우리나라처럼 에어컨 있고 이런 버스가 아니라. 어, 여기는 형님이랑 막창 먹으러 온 곳인데 대부분 한국 분들이 저쪽에서 Walking Street 쪽에서 좀 비싼 비싼 장사나 한국 장사만 하시는데 어, 이분은 특이하게 여기서 이렇게 현지인 상대로 이렇게 장사를 하시네. 난 진짜 이런 모습이 더 보기 좋더라고. 저기서 한국인만 상대하고 한국인한테만 돈 버는 것보다 이런 게 훨씬 좋더라고. 나.
이거 혹시
한국인이 하는 로컬 같은 술집 얼마나 좋아. 그 여기 오면은 민간인 애들 이쁜 애들이 많아 진짜. 아, 여기서 그냥 술만 먹고 구경만 해도 시간 잘 갈 것 같아. 어. 옛날에 여기서 민간인들 여자들 전화번호도 많이 땄지. 근데 아무래도 관광객의 한계가 있어서 뭐 쉽게 이루어지진 않더라고. 한 일주일 있다 가고 그러니까. 아, 오늘의 메뉴 소막창구이. 어, 어, 곱창 나왔다. 아, 막창 나왔다. 막창, 소막창.
먹어봐, 먹어봐.
필리핀에서 먹는 소막창 색다르다. 한국에서 먹는 게 아니야. 아, 여기는 워킹 스트리트에서 좀 떨어져 있는 발리바고라는 데인데 현지 로컬들 피플들이 많이 가는 데인데, 아, 일단 로컬 로컬하네. 이쁘네. 일단 술은 좀 먹었고 로컬 로컬하네. 좋아. 내가 좋아하는 분위기야. 아, 근데 솔직히 뭐 보홀에 했을 때나 여기 했을 때나 술 먹는 거는 맨날 마찬가지인데 뭐 달라진 게 없어. 다만 여기는 술 먹기가, 술 먹는 유혹이 더 세다는 거? 여자가 더 많다는 거? 보홀보다? 뭐 그 정도 차이? 아, 술에 쩔어 사는구나 진짜. 진짜 돌아온 탕아구나. 역시 노래를 사랑하는 민족답게. 아, 확실히 일반인 친구들이 많네. 아, 카지노 화려하구만. 역시 욕망의 도시다워. 라스베가스 느낌이야. Never sleep city. 이 도시는 절대 잠들지 않지. 나도 잠들지 않지. 코로나, 코로나 시기에 그, 그 한 달 정도 레슨은 받았는데 어, 머리 올린다 그러나? 골프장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근데 여기도 연습장이긴 한데 확실히 땅덩이가 크니까 뭐 우리나라보다 연습장도 훨씬 넓으네. 옛날에 군대 있을 때 사격 훈련하던 데 같네. 아, 근데 특이하게 여기 연습장은 이렇게 실제 필리핀 피지에이 소속된 프로들이시라는데 직접 레슨을 또 해주시네. 필리핀의 골프 선수 그러니까 조금 거리감이 있긴 한데 어, 이분들도 뭐 필리핀 피지에이 멤버시들이시라는데. 어, 이거 어떻게 온라인으로 인연이 된 형님인데 어떻게 형님네 풀빌라에서 이틀 동안 잘 쉬었고 내일 또 여기 풀빌라에 오시는 손님이 있으니까 당연히 내가 비워드려야지. 그래서 오늘 그냥 호텔로 옮기려고 지금 짐을 다 싸놨고, 오늘은 우리 또 형님이 낮바를 한번 가보자 그래갖고. 근데 이게 사실 이 찍는 거를 allowed 허락을 해주는 데가 많이 없거든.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고 하는 건 알겠는데 나도 보여주고 싶지. 근데 이제 그런 장면을 많이 그 뭐 그런 가게에서 그런 걸 찍으라고 허락해 주는 데가 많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거 뭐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도 많고 일단 또 뭐 내세울 만한 그런 건 아니니까. 뭐 미국도 마찬가지야. 미국도 폴댄스 하는 바 같은 데서 촬영을 못 하게 돼 있거든 원래.
근데 일단 뭐 여러분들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봐야지 뭐. 야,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인데, 야, 이게 뭐 다른 나라지 이게 뭐. 이게 어느 나라 얘기야 이게.
카트 고장 났는데 요, 요 헬기 고장 났다.
이런데,
모르겠어요. 베이커리 있잖아요. 거기.
야, 나 한 시 반에. 이래서 욕망의 도시라 그러는 거지. 신시티라고 하는 거지. 이 노, 노동이 얼마나 고되겠어. 얘도 잠깐 쉬면서 해야지. 아, 이거 노동 환경 이거. 다들 아시겠지만, 아, 이리 와. 그러니까 여기 아까 무대에서 이렇게 춤추던 친구들 이제 불러서 이제 술 한잔 사주는 거지. 이제 이 친구들 이게 수입이 되는 거지. 근데 모르겠어. 이거 뭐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친구들이 다 사는 방식이고, 일로 와, 자기야. 다 사는 방식이고 뭐, 어? 세상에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는 거고 이 사람들한테도 이게 숭고한 노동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나쁜 눈으로 안 봤으면 좋겠어. 그지? You know what I mean? So what's my name?
사랑해.
어?
사랑해. 사랑해.
아, 아 내가 왜냐면 얘네들이 이름을 물어보면 내 이름이 사랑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내 이름이 뭐야? 그럼 사랑해 그렇게 되는 거지. 이 친구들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도 옛날에도 막 미군들 있을 때 뭐 있던 그런 식의 그런 친구들이라고 보면 되지. 근데 뭐, 뭐 여기 친구들은 아무래도 뭐 가족을 부양하는데 뭐 이런 일을 한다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다 보니까. You know what I mean? What my name? What my name?
사랑해.
어, 나도. 어. 지금 현 시각 바, 바깥의 모습. 대낮이야, 대낮. 이런 데를 전혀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미친 도시 같지. 지금 낮 두 시에 막 저러고 있고 막. 근데 뭐 나는 뭐 방콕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미 뭐 많이 겪어봤던 거기 때문에 특별하진 않는데, 그래도 코로나 이전보다는 확실히 사람이 없네. 낮이라 아무리 낮이라 그래도 옛날에는 사람이 진짜 많았. What's my name? What's my name?
사랑해.
어, 환락의 도시 앙헬레스 왔지만 나는 오늘도 달린다. 나는 인도의 히말라야 설산 밑에서도 파키스탄에서도 베트남의 오토바이 가득한 도로에서도 달렸으니까 자, 달려보자고.
오늘부터 묵게 될 숙, 숙소. 덕분에 형님 덕에 넓은 풀빌라에서 잘 잡고 오늘부터 호텔에서 자야지. 아, 사실 나한테 호텔도 졸라 큰 거지. 다 알다시피 원래 내 정체성대로라면 도미토리에서 자는 게 맞는데 이 도시에서 도미토리에 자는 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사막에서 온돌방에 자는 느낌? 그러니까 이해해줘야지 뭐. 호텔 소개나 좀 더 하지 뭐. 유름이 여러 개. 수영장도 있고 여기서 술도 먹을 수 있고. 그렇지, 나한테 평소에 나에 비하면 졸라 럭셔리한 거지. 나도 이런 데서 좀 자야지. 허리도 아파 이제 나이 먹어서.